안녕, 나청자 친구들. 오늘 수상한 의뢰 버전 새로운 책이 나와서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Yes!
짜잔! 스페셜 찾아라! 숨은 그림 색칠 놀이고요. 아니 근데 이 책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는데 원래 이 책 전에 나온 시리즈 책이 또 있어요. 짜잔!
Wow.
찾아라 숨은 그림 색칠놀이 수상한 의뢰 시즌 원래 책이 있고 요거는 스페셜로 나온 책이에요. 제가 전에 이 책을 소개시켜드리지 않아서 같이 귀신을 찾는 컨텐츠가 어떤 게 들어있고 색칠놀이를 할 수 있는 그림들이 또 어떤 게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나랑나.
먼저 나온 찾아라 숨은 그림 색칠놀이를 한번 보니까 오, 이렇게 스티커들이 막 나와요. 귀신 찾기 전문가 배지도 있어. <laughs> 그리고 잘했어 스티커, 뭐 멋지다 스티커. 활용도가 높겠는데요. 어, 대단한데 스티커까지 있고요. 오, 어디 어디 숨었니? 장난치는 귀신들이 여기 있어요. 이름을 적힌 거야 지금. 장산범, 구묘주기, 야적이니, 블랙아이드 막내. <laughs> 오른쪽에 장산범이 한 무더기로 나오는데 여기서 요 모양과 똑같은 귀신을 찾고 색칠놀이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어, 구묘주기 탈출하기. 귀신별로 컨텐츠가 지금 다양하게 있는데요. 미로찾기도 있고 숨은 야적애니 찾기. 요 그림 찾나 보다. 이렇게 딱 뒤돌아서 <laughs> 이렇게 돌아보는 숨은 블랙아이드 찾기. 색칠도 하고, 어, 현우, 하리, 가은, 강림 중에 누가 블랙아이드 차녀하고 장남을 잡는지 해보는 건데 잡아봐야죠. 자, 이렇게 예쁜 신비 연필을 꺼내서 현우부터 가보겠습니다.
Yes!
오, 현우는 귀신 탐지기에 도착했고 하리는 잘 따라가야지. 뭐 이렇게 길이 꼬였어? 오, 하리가 블랙아이드 장남을 잡았고요. 가은이는 가은이가 블랙아이드 차녀를 잡았어요. 초능력 하나 없이 대단한데요. 강림이는 아, 뭐 자연스럽게 테마 봉인검으로 가겠죠? 그래도 확인은 해봐야 되니까 확실히. 오케이, 테마 봉인검에 도착. 강시 게임 다른 모습을 찾아라. 어? 색칠이 다 비어있는데 색칠이 비어진 상태에서 다른 모습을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강시 다르고요. 어? 이쪽엔 추파카브라 있는데 이쪽에 추파카브라 없어요. 두 개. 구묘주기 얼굴 다른데? 오케이, 세 개. 크게 봤을 때 세 개가 다른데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궁금해. 오, 정답 세 개 맞습니다. 아싸. 아, 거꾸로 향단각시 그림이 나왔어요. 숨은 할머니 포자기와 할아버지 포자기 찾기. 요 할머니 포자기 요 엠블럼 모양으로 몇 개가 있는지 숫자를 세워서 써놓고 할아버지 포자기도 숫자를 세서 여기다가 써놓는 게임이에요. 숨은 시온과 쥐파카브라 찾기, 색칠도 하고 같은 그림을 찾고 스티커도 붙이고, 숨은 적슬렌더 찾기. 어, 그림 너무 멋있다 이거.
와우.
그리고 적슬렌더가 굉장히 친절하게 나왔어요. <laughs> 이렇게 신사답게. 안녕. 더 강력해진 무기의 주인을 찾아라. 스티커놀이와 색칠놀이, 그리고 뒤에는 어, 퍼즐 스티커를 붙여서 완성하는 퍼즐판도 준비되어 있고요. 그렇다면 이번에 새로 나온 스페셜 찾아라 숨은 그림 색칠놀이를 한번 볼 건데요. 스티커로 시작을 해서 메두사, 뭐 동상기, 사토룡까지 나오네. 오케이. 주인공 친구들이 나오고 어떤 귀신을 이 책에서 찾을 수 있는지, 화동기, 사일러스 하피, 가면기, 메두사, 동상기, 웬디카브라, 사토룡, 뒤쪽 귀신들이 나오는 놀이북이에요. 아, <laughs> 귀여워. 와, 메롱하고 있는 가면기의 귀여운 그림도 크게 색칠을 해줄 수 있네요.
웜에.
아하. <laughs> 어, 사일런스 하피에는 퀴즈 게임이 있어요. 일단 여기서 출발을 해볼게요. 퀴즈까지 가야 되니까, 어? 어떻게 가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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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해서 여기를 못 봤네. 오, 그렇지. 오케이, 퀴즈에 도착했어요. 사일런스 하피는 몸의 어떤 부분을 이용해서 공격할까요? 지금 갈래길이 있는데 눈, 발가락? 발가락? <laughs> 손톱, 귀. 음, 사일런스 하피는 손톱, 손톱 공격. 하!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도착! 오케이. 그리고 여기에는 어? 문제가 좀 어려워졌는데? 어디 어디 숨었는데 이 그림자만 보고 지금 귀신을 일단 맞춰야 돼요. 그 맞는 스티커를 붙여야 되고요. 아까보다는 그림이 어려워졌지만 우리 나청자 친구들은 금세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면기, 웬디카브라, 사토룡, 사일런스 하피, 화동기. 오케이?
Yes!
그래서 거기에 맞는 스티커를 붙여주고 이 모습과 똑같은 숨은 귀신의 모습을 찾아주면 돼요. 어, 메두사가 거울을 보고 있는 예쁜 그림이 들어있어요. 어, 여기 다양한 모습의 메두사도 담겨 있는데, 아, 이 그림 너무 마음에 들어. 야! <laughs> 그리고 숨은 동상기 찾기. 와, 오른쪽에 그림 수상한 의뢰 시즌 귀신들 다 나온 것 같아요. 여기에서 동상기는 지금 여러 개가 있는데 하나, 둘, 셋! 세 개 다 찾는 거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그림이 있는데 에스디 버전이 아니라 고스트 버전의 그 귀신 모습들이 나와 있고 이 똑같은 모습을 여기 그림에서 찾아야 돼요.
Yes!
웬디카브라 찾기도 있고 숨은 사토룡 찾기. 아, 어, 옆에 지렁이도 <laughs> 그림이 같이 들어있어요. <laughs> 우와, 이거는 수상한 의뢰 시즌 포스터인데요. 오, 여기에도 스티커를 붙이고 색칠도 하고 위에 보기에 나온 숨은 귀신들도 찾고, 뭐 알짜배기로 그냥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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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많이 들어가 있네. <laughs> 할 수 있는 게 많이 들어있어요. 아! 귀신들의 단체 사진 완성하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리고 강림의 테마 봉인검을 찾아라. 어, 약간 완전히 똑같은 걸 찾으라고 써있네요. 아, 그러네. 여기는 노란색인데 여기는 또 파란색이야. 조금씩 다른 것들이 있어요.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네요. 어둠의 방 탈출구를 찾아라. 신비, 금비, 하리 둘이가 어둠의 방에서 길을 잃었어요. 신비의 요요를 따라가면서 미로를 탈출해보세요. 일단 신비 요요를 다 붙여주고, 신비의 요요를 따라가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출발해서 바로 여기로 가는 건가? 여기를 지금 뚫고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예, 지나갈 수 있다고 해볼게요. 그래도 막혔어. 오케이. 그럼 이쪽. 이쪽으로 가볼게요. 어? 여기 막혔고 이쪽으로. 여기도 막혔는데요? 아, 여기 안 간 길이 있다. 일로 해서, 아, 신비의 요요를 따라가면 되는구나. 여기 막혔고, 일로. 신비의 요요가 힌트입니다, 지금. 아, 여기 탈출! 이거 엄청 헷갈리게 해놨네? <laughs> 와, 이런 게임도 있어요. 숨은 글자를 찾아라. 보기에서 설명하는 귀신 이름이 적힌 부분을 모두 색칠하고 숨은 글자를 찾아보세요. 여기에는 신비아파트 주사기 형광펜으로 찾아볼게요. 가면에 깃든 악기로 숙주로 삼을 인간을 찾는 귀신은 가면기. 일단 가면기 쓰고 가면기를 색칠을 해볼게요. 여기 있다. 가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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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기. 많은데? 가면기, 가면기, 가면기. 더 꽉 채워서 색칠을 해볼게요. 그럼 무슨 글자가 될래나? 어? 글자가 나왔어! No? 정답이 아니라고요? <laughs> 왜 정답이 이렇죠? 왜 숨은 글자가 no죠? 하필? <laughs> No가 맞습니다. No. 왜 하필 no라고? <laughs> 그리고 이번엔 귀신의 능력을 찾아란대요. 사다리를 타고 내려가 귀신들의 능력을 알아맞혀보세요. 오케이. 사다리 게임 좋았어.
Yes!
일단 스티커를 메두사와 사토룡을 이렇게 붙여주고 귀신의 능력을 알 수 있다고 하는데 쭉쭉 내려가다 옆으로 빠지는 게 있으면 무조건 빠져야 되는 거예요. 메두사의 능력은 아이들을 돌로 만들어 영혼을 흡수해버린다. 오케이. 가면기는 쭉쭉 내려가 옆으로 빠졌다가 또 빠졌다가 가면을 쓴 사람을 홀려 정신을 마음대로 조종한다. 맞아요. 화동기의 능력은 사다리를 타고 내려갑니다. 쭉쭉쭉. 물감을 녹이거나 굳혀서 공격하거나 방어한다. 사토룡의 능력은 입에서 독을 내뿜으며 거대한 머리를 이용해 공격한다. 쾅!
위험해.
<laughs> 이 두 권에 들어있는 그림 중 멋있게 색칠을 좀 해볼게요. 짜잔! 촬영 버튼을 안 누르고 또 색칠을 하나 했네요. <laughs> 멋있게 이렇게 좀 에, 그라데이션 명암 넣어가지고 하고 있는데 이제부터 촬영을 켜고 다시 색칠을 합니다. 아, 뭐한 거야. <laughs> 짜잔! 이렇게 블랙아이드 사남매 에스디 버전을 좀 명암 넣기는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laughs> 열심히 넣어봤고요. 다음 그림 준비할게요. 아니 이런, 또 촬영을 안 누르고 시작을 했네. 다행히 일 차 색칠 중이어서 얼른 켰어요. <laughs> 대신 여러분은 빨리 보시겠네. 그래도 색칠하는 그 과정을 보면 아, 나랑나 이모는 어떻게 색칠을 하나 자세히 보고 여러분은 더 잘 색칠해주세요.
짜잔! 야, 이 색연필로, <laughs> 색연필로 명함을 줬어요.
Yes!
적슬렌더. 아, 왠지 색칠하고 싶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잘 됐네요. 따봉! 이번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메두사, 그것도 거울 보는 메두사.
짠! 어, 메두사도 이렇게 에스디 버전 명함 넣어서 하는 것도 괜찮네?
Yes!
오! 오늘 이렇게 숨은 그림도 찾고 또 그 외에 게임도 해보고 색칠놀이까지 할 수 있는 일석 이, 삼, 사, 오 하여튼 일석 엔조! <laughs> 아주 알찬 찾아라 숨은 그림 색칠놀이 보여드렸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신비아파트 놀이북이 나오면 소개시켜드릴게요. 그럼 안녕!